현재 우리나라는 OECD 회원국 중 합계 출산율이 1% 미만인 유일한 국가이며 기대수명 증가 등으로 급속한 고령화가 진행 중입니다. 정부는 생산 연령인구 확충, 절대인구 감소 충격 완화, 고령인구 증가 대응, 복지 지출 증가 등 인구구조 변화에 대한 종합적 근본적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양질의 고령자 일자리, 경력단절 여성의 재취업 지원, 경력단절 방지를 위한 육아 지원 방안에 대한 활발한 토론이 국민참여예산 홈페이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노인, 여성을 통한 경제 활성화에 어떤 예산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특히 인구구조의 변화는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쳐 성장 잠재력 약화가 우려됩니다. 인구구조 변화의 대응 방향으로 고령자 계속 고용, 재취업 활성화로 생산 연령인구 확충을 추진하며 여성의 차별 없는 일자리 환경 구축, 경력 단절 예방, 재취업 지원 등 여성 맞춤형 일자리 대책을 발표하였습니다.
노인과 여성을 통한 경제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참여예산 온라인 토론에 참여해주세요.